예수로사는하루. 옛 언약 아래에서 살던 사람들을 죄로부터 자유롭게 하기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으셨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 축복을 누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. 히브리서 9장 15절. 공짜를 좋아하면 대머리 된다는 말이 있습니다. 우리가 받은 사랑은 공짜입니다. 무언가가 공짜가 된다는 것은 그 값만큼 희생했다는 것입니다. 그것이 생명이라고 할지라도 말입니다. 우리 예수님은 생명을 희생하시고 우리에게 참 사랑, 구원을 허락해 주셨습니다. 예수님께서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들이 그 축복을 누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. 대머리가 될지라도 그 사랑을 받으며 살고 싶습니다.